두 가지 제목.
주님과만 홀로 있기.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홀로 다루실 때.
네.
홀로 있고 이제 홀로 다루실 때 이유를 설명해 주시나 봐요.
네. 그리고 묵상 주제는 홀로 있기는 오늘 일상에서 주님과 오롯이 마주하는 홀로 있는 시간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오, 홀로 다루실 때 이거는 우리는 진정 고독함의 유익을 믿고 있습니까? 입니다.
믿고 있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주연 연기자.
아무튼 아,
약간 보면은 둘 다 홀로 이런 걸 강조하긴 하는데 앞에 거는 깨어짐이 약간 메인 주제고 뒤에 거는 그 고독한 시간 이게 약간 메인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맞아요.
네.
이 첫 번째, 두 번째 다 내가 느끼기로는 우선 우리가 이렇게 홀로 있기를 못하니까 그 홀로 있는 거의 필요성,
음, 음, 음,
그것이 하나님의 교육 방법이라는, 그리고 주님과 함께 있을 그런 시간이라는 거를
음,
설명을 해주신 게 컸고,
음,
홀로 그 전에도 계속 말했지만 이 우리가 깨어지고 그 전에는 포기 같은 거로 얘기를 했지만
음,
그렇게 우리가 뭔가를 내려놓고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좀 이렇게 혼자 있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구나, 필요하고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야 되구나라는 걸 좀 생각했어 아주.
음, 음, 음,
기만, 하나님을 가장 기만하는 게 우리도 알지만 그렇다. 자신이 자기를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할 때가 하나님한테 가장 큰 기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 혼자 못 있는 거야. 근데 하나님 말은 약간 혼자, 내가 지난번에도 이거는 혼자 느꼈던 건데 엄지한테도 제가 말했지만 너무 그렇게 생각을 깊게 안 해도 되는, 깊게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다는 게, 그러니까 혼자 있는 시간은 우리는 많잖아.
응,
어떻게 보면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은 많은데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온전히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막 혼자서 막 머릿속으로 해결 방법을 찾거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고, 여기 직장에 갔다가 뭐 몇 개월 있다가 절로 가고 막 이런 방법을 혼자서 자꾸 하면서 그런 걸 혼자 있는 시간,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닌 온전히 그 시간 속에서도
응, 응,
좀 내가 나를 해결하는 것보다는
응,
성경을 본다든지 기도를 한다든지 이런 걸 같이 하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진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구나를 지난번에 좀 느꼈었는데 앞으로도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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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홀로 있는 시간이라는 게 말 그대로 진짜 혼자 그냥 시간을 보내는 거 이것도 있지만 그냥 약간 시적으로라고 해야 되나? 뭔가 감각적으로 세상에 홀로 남겨진 것 같을 때 이런 게 있잖아.
음,
딱, 딱 내가 집에 혼자 있다. 이것도 맞지만 아, 의지할 곳 없고 같이 있지만 혼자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의 홀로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서 묵상을 했어.
음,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아, 나를 진짜로 알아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고, 내가 의지할 데가 없는 것 같고, 하는 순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홀로 있는 시간이고, 그때에 주님이 우리한테 일하시기 딱 좋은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고, 또 나도 그럴 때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만났고 하는 게 생각이 났습니다.
음,
딱 내가 오빠도 일본에 와서 하나님 만났잖아.
음,
나도 홍콩에 가서 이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았고, 이게 딱 타지에 의지할 곳 없고 딱 홀로 남겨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곳에서 하나님을 더 만나기 쉽다고 해야 되나?
음.
더 만날 가능성이 높다고 해야 되나? <laughs> 더 만나주신다고 해야 되나? 만나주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감사한 거지. 선택받은 거고.
응,
그런 환경도 어떻게 보면 난 지금 와서 보면 하나님이 그런 환경을 만들었다 생각하니까
응, 응, 응,
항상 반복하지만 우리 나 약간 나는 내가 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서도 말씀하셨지만 그런 혼자 있지를 못해서 약간 그런 시간들, 고통의 시간들, 외로움의 시간들을 이렇게 주신다라는 표현도 하시더라고.
응,
이 책에서, 이 묵상 내역에서도.
응,
그러니까는 그런 것 같아. 여기 왔을 때 내가 여기 진짜 혼자 있어서 마냥 외로운 것보다 뭔가 그런 엄지가 방금 말한 진짜 혼자 있는 것보다는 약간 영적이나 뭐 이런 하나님적으로 부족한 뭔가의 신호를 주시는 게 그렇게 위기를 만들어야 우리가 그쪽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는.
응, 응. 맞아. 다른 것들 신경 안 쓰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환경이 딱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응,
그래서 이번에 13일차에서도 홀로 서 있는 게 하나님을 만난 준비가 돼 있는 상태라고 하시더라고. 근데 여기서 혼자 있는 거는 정말로 그 내가 아까 말한 그 혼자에 있는 건 아니겠지.
응,
그거는 이제 조금 내려놓는 의지할 곳이 없을 때 정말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런 부분으로서 만나주시고 그런 걸 또 신호를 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게 좋은 방법인데 우리가 그걸 알지 못하니까 억지로 그렇게 좀 우리를 힘들게 하시면서도 그런 방법을 알려주시는 친절하신 방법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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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광야를 예, 내던지지만.
왜 나를
깊은 어두움 속에 비치는지
홀로 두시 홀로인 것 같아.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laughs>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예시를 들었지만 어떤 한 다른 한 목사님 예시 들어서 광야를 말하는 게 진짜 우리가 어디 광야를 가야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우리 안에 광야를 만들 수도 있고 그 광야를 하나님과 만날 그런 걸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잖아.
응, 응,
그런 광야가 어디 있는지.
응,
그냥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정말 그렇게 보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루를 살아간다면 중간중간에 그런 시간들을 만들 수 있잖아.
응, 응,
그런 게 필요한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다른 신앙의 선배들도 다 겪었을 거 아니야. 근데도 나는 예전에 굳이 왜 기도원에까지 그렇게 막 3개월 동안 가시고 1년 동안 가시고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었어.
응,
저렇게까지 기도를 하면은 분명 가서 공부도 하고 막 책도 보고 진짜 기도하는 시간 하루에 몇 시간밖에 안 될 거지만 몇 시간인지 1시간인지 계실 수도 있지만 그분들이 봤을 때는 계속 본인들이 막 진짜 크리스찬이라 유별나서 우리는 기도원에 가야 기도를 한다 이런 게 아니고 이 세상에 있다 보면은 우리가 나약하니까 계속 또 쓰러지고 넘어지는 걸 알다 보니까
음, 음.
정말 온전하게 하나님한테 그곳에 있어서 좀 세상과 떨어짐을 해서 좀 성장을 바라는 하나님과 조금 더 가까워지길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좀 구할 때에는 정말 그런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나도 기도원을 한번 들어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한국 가면은 진짜.
2, 3개월, 2, 3개월 이렇게 뭐 짧으신 분들은 뭐 보름도 가시고 뭐 가시잖아.
맞아.
근데도 기도를 했는데 그 전에 맨 처음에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도 기도원을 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
응.
근데 그때는 그냥 마냥 좋아서 그냥 기도도 하고 하나님한테 아, 좀 그러니까 시간을 가져야지 이런 밝음으로 가고 싶었다면 요즘은 아 진짜 이 세상 속에서 내가 하나님한테 집중하는 게 이렇게 좀 어렵고 내가 아직까지 좀 나약하구나.
음,
그래서 여기서는 좀 힘드니까 기도원을 가서 조금 더 나를 성장시키는 그런 하나님을 혹시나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좀 가고 싶어지는
어,
거야. 조금 그때는 마냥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가서 좀 기도 좀 해야지 이런 거였다면 이제는 조금 나의 부족한 부분, 내가 못하는 분들 좀 생각한 것 같아서 오늘도 그랬던 것 같아. 어제는
오빠는 하나님 앞에서, 깨어짐을 통해서 오빠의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본 그런 경험이 있나요?
깨어짐의 순간이라면 또 하나 기억나는 거 있지. 그런 깨어짐은 내가 하나님 만나고 얼마 안 됐을 때
응,
기도를 많이 했었어. 정말로.
응,
그때는 뭐 새벽 기도도 거의 뭐 엄청 바쁠 때인데도 새벽 기도 거의 뭐 맨날 거의 갔었고 그랬었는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맨 처음에 감사함의 기도를 많이 했지.
응,
아, 하나님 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뭐 이게 그때는 뭐 내가 최근에도 말했지만 좀 잘못했다는 게 나 하나의 과정이었으니까 약간 뭐 야릇기 만만 막 완전 충전이었잖아.
응,
기도를 하다 보니까 막 하다 보니까 그래도 기도도 막 하루에 막 몇 시간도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할 기도가 이제 많이 사라지는 거야. 똑같은 기도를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뭐 하다가 기도도 하고 주변 사람들 기도 다 하고 그러다 뭐 하다가 아버지 기도도 하고 막 이러는데 가족들 기도를 하다가 아버지 기도를 하는데 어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
응,
이렇게 말 생각을 하다가 어 그때 약간 그러니까 아버지가 나한테 잘못했던 거에 대한 기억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
음,
근데 그래서 기도가 저 우리 아버지를 용서해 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기도를 했었어.
음,
아버지가 하나님을 믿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근데 보다 보니까 그 아버지를 미워하고 있는 그리고 그분을 온전히 그분의 한 행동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아직까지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음,
그런 거를 깨닫게 됐어.
음,
그래서 그래서 미워하는 것도 하나의 죄잖아.
음,
남들을 미워하는 거. 그래서 이 부분들에서는 아, 내가 미워하고 있는 게 그 아버지를 더 죄인으로 만들고 있는 거고 나도 죄인으로 만들고 더 틀린 부분이라는 걸 조금 깨달았어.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아버지를 뭐 하나님한테 용서해 달라는 것보다는 내가 그 상황에서 이해를 하려고 했고 아버지도 그럴 수 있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 어, 그게 이해를 계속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있었습니다라고 하고 하지만 이제 하나님 또 아버지를 뭐 만나주세요라는 기도는 계속 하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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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부분들에서 이해하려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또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남을 미워하는 마음에 대해서는 조금 더 하나님의 교육 방법이 나에게 맞은 것 같아요.
음,
어, 남을 미워하지 말라는. 그걸 통해서 아버지를 많이 이해하게 돼서 그 뒤로는 아버지하고 많이 싸우지도 않고,
음,
조금 더 가까워진 그런 계기가 돼서 여기서 깨어짐이라는 말 하니까 그게 생각이 나네.
음,
그냥 머리로만 생각을 해서는 우리가 그걸 제대로 못 받아들이는 것 같아.
맞아.
주입식 교육의 한계가 있거든.
음. <laughs>
정말 이해를 하고 풀어야 되는 그런 것도
그것도 누가 가르쳐 준다고 깨어지는 것도 아니거든.
맞잖아.
내가 스스로 깨달아야지.
그래가지고 뭐든지 본인이 그걸 이해하고 깨달아야만 이게 늘어가는 거잖아.
음.
영지는 일상에서 주님과 오롯이 마주하는 홀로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어떻게? 근데 나는 요새가 되게 감사하게도 그런 시간들을 만들기가, 어, 좋은 환경인 것 같아.
음, 음,
내가 물리적으로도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또 묵상 통해서 하나님과 뭔가 1대1로 그 교제하는 거에 즐거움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요새는 기대가 많이 되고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요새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시간들이, 환경도. 응,
진짜 아까 엄지가 말했듯이 하나님을 최대한 많이 생각하고 우리 삶에 하나님에 대한 그런 기억을 계속 하고 있으면 정말 그게 뭐 일을 하다가 중간에 5초가 됐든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뭐 10초가 됐든
응, 응, 응. 맞아. 응,
그 순간순간에 그 한 5초, 10초만으로도 우리의 그 살아가는 24시간이 바뀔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드는 것 같아.
응,
잠깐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할까 우리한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생각은 무엇일까를 5초 동안 생각하는 거지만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그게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 같아. 무의식의 공간 속에. 그걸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뭐 요새는 막 죄를 짓는 게 많다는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
응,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에 관한 일을 생각을 하고 그런 시간을 갖고 있게 되지 않을까.
응,
홀로 서 있자, 홀로 서.
혼자라고 생각 말기.
우리는 진정 고독함의 유익함을 믿고 있습니까? 이건 지금까지 우리가 뭐 나눈 이야기 중에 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응, 맞아.
믿고, 믿고 있고, 그잖아.
맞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응,
이런 마음 되게 좋은 것 같아. 우리가 처음 묵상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하는 아침에 했던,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기.
응,
그걸 위해서 이렇게 약간 기초를 잡고 있는, 뼈대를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
맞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맞아. 이게 좀 어떻게 보면 뭐 처음 우리가 신앙생활 내가 처음 시작하고 하나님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렇게 받아도 물론 좋겠지만 이런 것들을 근데 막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
응, 응.
확실히 우리가 아무것도 모를 때 어릴 때 막 공부하라고 해도 안 하고 뭔가 이렇게 언제 그랬었잖아.
어, 35 초등학교 들어가는
30살 만을 돼서 교육을 시작해야 된다. 먼저 노동을 하고 힘든 거 알아보고 그 다음에 교육을 받아야 이해가 더 잘 된다라고 하잖아.
거. 응,
근데 지금 뭔가 우리 그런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 신앙생활 몇 년 해보고 우리가 그동안 겪어왔던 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했을 때 지금 이렇게 뼈대를 잡아가는 것도
응, 맞아. 응,
좋은 것 같아. 더 이해하기는 좋은 것 같아.
응, 우리 살아갈 맞아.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뭐 그 동안에 하나님 만나자마자가 아니라 그 사이에 뭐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고 이거를 우리가 아직 짧지만은 겪고 나서 묵상을 하니까 더 나눌 것도 이렇게 생기고 이런 것 같아.
음, 음, 맞아. 몇 년 안 되지만 진짜 많은 걸 겪었던 것 같아.
바쁘게 신앙생활 했잖아, 오빠가.
음,
그냥 느긋하게 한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시간을 또 하나님 만들어 주신 것 같기도 하고, 엄지도 그렇지만 나도 그렇고, 나도 지금 뭐 물리적으로도 이렇게 일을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는 시간에 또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고,
음, 음,
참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을 헛되지 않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됩시다!
음. 아자!
파이팅!
<laughs>
그럼 제가 기도할까요?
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하루를 또 살아가다가 하나님 앞에 묵상했던 내용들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 허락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혼자라고 생각될 때에 하나님께서 더욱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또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더욱더 분명하게 알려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마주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고 찾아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깨어지는 순간 그리고 홀로 있는 시간이 힘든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워지는 시간으로 생각될 수 있게 우리가 그걸 그렇게 생각하도록 항상 기도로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내일도 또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그래요.
<laughs>
하나님과의 이런 언제 질문하고 바로 여기로 붙이면 되겠다.
오케이. <laughs> 편집점까지.
네.